자, 까마귀 날자.
까까.
갈기갈기 찢어져.
만났던 전 남자들처럼 <laughs> 갈기갈기 찍겠다.
그러니까 너는 그냥 생각이 없는 거네. <laughs>
십일 년 동안 월화수목 금을 출근하던 코빅 사무실인데요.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다 철거해서 아예 없어졌어요, 진짜. 스물일곱 살 때 여기 와가지고 지금 서른여덟이 됐는데 이제 이곳을 다시 못 온다는 게 참 기분이 참 이상하네, 지금. 이 여기서 정말 수도 없이 회식을 진짜 많이 했거든. 여기 이 층도 많이 갔고, 여기가 이제 마지막 녹화 날 하-, 했던 회식. 회식하면서 내 생일 파티도 같이 하고. 여기 오니까 마음도 그렇고 해가지고 진짜 저희가 좋아하는 집이 있거든요. 실직자 된 기념에 술 한잔 해보려고. <laughs> 여기 우리 진짜 자주 가는 데거든. 안녕하세요. 아, 메뉴 여기 써달라고 해가지고 뭐 메뉴가 써있는 줄 알았는데 뒤를 봤는데 나는 내년에 하와이 간다. 넥스트 위크.
어, 진짜? 너도 여기다 써. 너의 위시를.
마, 미, 미가 나잖아.
보통 I라고 시작하지 않나?
아, 아니다. <laughs>
꼭 영어로 해야 돼? 너가 영어가 안 되는데?
영어로 쓰라며.
너도 여기다 써. 너의 위시를. 아니, 한글로 써.
아, 영어로 써볼게. 내 현재 지금 신경. 읽어봐.
오다타. <laughs> 뭔 소, 뭔, 뭔 거야, 뭔.
맞아. <laughs> 저 됐다. 실직자 됐다. 우동 하나 시키고 김밥을 무조건 먹어야 돼. 태호부추죠?
너가 생각하는 코빅의 폐지의 원인은 뭐야?
김기욱이 빠진 거? <laughs> 앞에 있는 사람은 김기욱 씨예요, 지금.
예.
감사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축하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좋네. 실직하니까 네 시부터 술 마시고.
새로운 시작을 위하여.
왜요?
와.
자, 그리고 제가 이 술방을 이제 시작하면서 처음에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음.
알코올 쓰레기입니다. 하지만 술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맥주 주량으로 한 이천에서 삼천 사이? 컨디션 안 좋을 땐 천 정도? 소주를 먹으면 개가 됩니다. 녹화 끝나고 여기를 자주 오는데 개그맨 동료들이랑 일 등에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여기 왔던 적도 있고, 무대에서 대사 씹어서 여기 와서 아유, 그 몇 줄도 안 되는 거 내가 그거를 그거를 그랬어 하면서 아니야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주변에서.
음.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기쁘고 슬프고 즐거운 일들을 사자성어로 표현을 많이 하잖아.
아, 나 참 왜 이래, 희노애락.
그걸 뭐라 그러지? 와, 와, 야, 이거 어떡하지? 나 진짜 너무 놀랬어. 미안하다. 미안해. 내가 놀라서 미안하다.
나 서른여덟이야. <laughs>
나 진짜 놀랬어. 사자성어 퀴즈 한번 해.
어.
자, 까마귀 날자.
까까. <laughs> 아니야? 김밥. 기계 우동이죠. 옛날에 엄마가 소풍 갈 때 싸주는 그런 김밥이야. 김을 즉석에서 구워서 이 집이 김밥이 맛있는.
아, 나 이렇게 음식만 사람도.
음, 김밥 너무 맛있다. 아, 약간 이거 라면과 우동 그 어느 사이에 있는 면발굴기. 음, 너무
아니, 억지로 막 맛있게 먹으려고 안 해도 돼.
아니 진짜 맛있는데?
어?
<laughs> 만났던 전 남자들처럼.
갈기갈기 찢어져.
<laughs> 그래서 전인가 봐. 전 남자들처럼 <laughs> 갈기갈기 찍겠다. 너것들 가만 안 둬 내가. 와, 너무 맛있다 오빠 이거.
민주도 한잔해. 한잔 하면서 먹어.
그래 민지야.
되게 웃기지 않냐?
뭐가?
우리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지만 이 영상에 관련된 사람 중에서 취하지 않은 사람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야. <laughs> 야, 근데 우리 진짜 웃긴다. 출연자는 맥주를 먹고. <laughs> 야, 나중에 이따가 취하면 카메라 좀 챙겨줘라. <laughs> 어.
박나래가 나를 이제 동생으로서 이제 생각하잖아.
그치, 그치, 그치. 응.
윤서야, 너의 시대가 오지 않았어. 너 같은 캐릭터가 없다. 무조건 잘 된다.
응, 응.
코빅이 이제 딱 폐지가 되면서 만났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
어.
꼭 방송을 해야겠니? <laughs> 그래서 내가 이랬어. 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laughs> 내가 이랬더니 바로 뭐랬는지 알아? 해야지. 너 무조건 잘 될 건데. <laughs>
코빅이 지금은 없었지만 폐지에 대한 상황은 그냥 몇 달 전부터 우리 알고 있었던 사실이잖아.
알고 있었죠. 네.
처음에 감정은 어땠는지 나는.
내 손으로 못 놓았던 거를 알아서 끝내줘서 고맙기도 했고, 되게 서운하고 되게 속상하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삼십팔 세에 직장이 없어져?
어머.
설레는데 이 생각도 했어요. 뭐 얼마나 새로운 일이 또 일어날까?
음. 어, 너 진짜 긍정적이다. 진짜 긍정적이야. 역시 나도 성격이 긍정적이라고 많이 듣지만 진짜 나보다 한 수 위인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잘 돼. 괜찮았어. 행복했어요.
어.
오히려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 잘 돼서.
아, 이거는, 이거는 인정이다. 만약에 코빅이 없어지고 그만두면은 시간이 좀 생기면 이런 걸 해봐야지 라는 게 있었어.
음. 음. 혼자서 여행 가는 걸 되게 해보고 싶었어요.
음.
왜냐면 막막해요. 너무 심심할 것 같아요. 이에스에프피거든요.
어.
그 짤짤이 흔드는 연예인.
음.
완전 그게 인데 그 여자가 그 짤짤이 탬버린 작은 짤짤이 흔드는 연예인 그 그림.
짤짤이 흔드는 연예인이야, 그게? 아, 그 그림을 설명하는 거구나.
어.
아.
근데 이제 버킷은 혼자서 약간 힐링이라는 걸 해보고 싶었지. 그래서 이제 코빅 딱 없어진다고 하자마자 제주도를 예약을 했. 솔직히 가서 너무 심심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제주도에 사는 지인이 한 열 명 정도 돼요.
음.
버티고 버티다 안 되면 전화를 하려고 일단 제주도를 잡아놓기는 했거든요.
음.
누나 하나. 자, 이거를 오이를 이렇게.
옆에 남자가 있는 것 같아, 성격보다.
자기 한 입. 음.
나도 한 번은 궁금한 거야.
어? 뭐가?
주변에 이제 친한 사람들이 다 잘 됐는데 왜 이렇게 나라는 사람을 좋아하지? 물어봤지. 아는 사람들 다 알지만 나는 가족 같은 게 있으니까 박나래니까 물어봤어.
응.
자기가 행복하려고 나를 사랑한다고 했어. 왜? 이유가 뭐야? 했더니 내가 잘 됐을 때 축하해주는 사람들한테 내가 더 잘해야겠다. 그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이걸 느낀 날이 있었대. 그랬던 게 항상 내가 있더래. 잘 되고 나니까 더 잘하고 싶더래.
나는 네가 진심인 것 같아. 왜냐면은 이렇게 오랫동안 사실은 무명으로 버틸 수 있는 거는 인간의 힘으로 사실은 인간의 이런 이기적인 모습으로 버티기는 힘들다고 생각해.
어, 좋은 말인 거야?
반반이야. <laughs> 아, 윤서 진짜 성격 되게 좋구나 라는 반면에 어, 얘 진짜 바본가?
음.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거야. 가족 중에 누군가가 땅을 사거나 뭐 이렇게 해도 배가 아플 수가 있는데 친하다라는 이유로 잘 되는 거를 진심으로 응원해주고 하는 것 자체가 되게 훌륭한 사람이야.
음. 아예 모르는 사람이 그 땅을 살 바야 내가 아는 사람이 사는 게 낫지 않아?
너한테 도움되는 거는 차 마찬가지잖아.
어차피 난 못 사니까.
그러니까 너는 그냥 생각이 없는 거네. <laughs> 나도 욕심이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하긴 했거든.
음.
너 보니까 나도 남들과 다를 바 없다.
아니야. 세상의 모든 사람은 고귀한 것이에요. 절대. <laughs>
다, 단어 선택이 잘못했어. 물론 네가 좋은 얘기를 할 거라고 <laughs> 하는 의도는 알겠는데 <laughs> 얘도 진짜 억울한 거야. 이 타이밍에서 진짜 좋은 얘기를 하고 싶은데 등겨웠어.
조합이 안 돼.
이게 안 되는 거야.
그 조합이 안 돼.
지난번에 윤서랑 술을 먹다가 어 같은 동네 사니까 집에 가서 술을 먹자 그래.
응. 그때 민규랑 다 같이 있을 때, 어. 어.
얘도 취해가지고 타로도 봐주고 티비 테이블에 서랍이 있었는데 나 허세 없이 살았어 하면서 소속사에서 주는 정산표가 있었는데 그걸 하나하나 보여주더라고 나한테.
아, 나 너무 창피해.
내가 그걸 왜 봐? 볼 수밖에 없지. 얘 보여주는데 어떻게.
나 기억이 안 나.
수입의 정도를 아는데 전세 사는 거에 대해 대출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지. 내가 그걸 보고 깜짝 놀랐어. 되게 충격을 받았어. 보통의 방송을 하는 친구들을 보면 수입이 좀 들어온다 싶으면은 월세를 조금 높은 데로 간다든지 좋은 차를 산다든지 허세가 없구나. 내가 좋아하는 후배 스타일.
그런 거. 어.
어, 주변에 사람이 많은 이유가 그거야.
따박따박 열심히 살아요.
거짓으로 살지 않아.
허세 떨면 뭐 할 거야.
뒷담화 깔 게 없는 거야.
스물다섯에 그 생각을 했어요. 엄마가 어디가 아파. 당장 수술비가 필요해. 대출이 안 돼. 그러면 내 수중에 현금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이거 때문에 돈을 모으기 시작해서. 여러분, 인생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살다 보니까 참 현실과 타협할 때도 있고 아등바등 살 때도 있고 일단 실직자가 됐잖아요. 근데요 여러분, 인생 아무것도 없습니다. 소주 한 잔, 맥주 한 잔 할 수 있는 친구가 있고 소주를 사 먹을 수 있는 내 수중에 만 원이 있고 건강한 몸뚱아리만 있잖아요. 우리는 쓰러져도 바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건강하게 오래오래 같이 술 한잔 해요.
짠! 홀롤롤.
그래서 오늘의 자리를 정리하자면 사자성어로 표현한다면 뭐가 있어요?
좋았구나. <laughs>